이사야 변론 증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삼 장을 통하여 심판기의 형편과 여호와께서 일어나심과 변론에 대해서 변론에 대로 하겠습니다. 본장은 심판기에 부패한 자들이 어떠한 형편에서 망하게 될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친 것인데요. 일 장과 같이 부패한 자를 심판하는 데는 이 장은 그 시기를 말하고 삼 장은 심판의 형편을 구체적으로 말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통하여 어떤 형편에 처할 때가 심판기냐, 이거를 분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의뢰하고 모든 양식과 그 의뢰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기인과 모사와 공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 부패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부패를 특별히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이 인간의 물질이나 어떤 세력이나 인간적인 술법이나 이런 데 치우치면은 하나님은 그 자들을 그냥 둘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마음이 멀어지고 인간에서 치우친 자들을 이제 버림을 당할 때가 오는데, 지금 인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사실을 잊고 있죠. 물질 만능으로, 과학 만능으로, 인본주의로, 인간의 지식과 철학으로 사는 줄 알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심판 때는 하나님이 여기 이제 너희들이 의뢰하는 물과 양식을 끊겠다 그랬죠. 환난재앙이 오면 물과 양식이 없는 그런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택한 종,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물과 양식을 공급돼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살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여기 보면 기천을 가리지 않고 다, 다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고의 여호와를 막론하고 기천을 막론하고 이제는 심판의 환란기가 들어가면 살 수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은 고관대작들은 아무 걱정이 없고 세력을 잡은 자들은, 권력을 잡은 자들은 걱정이 없지만은 그것이 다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 종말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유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특별히 얘기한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교회들을 얘기한 것이죠. 이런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걸 의지하는 석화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 이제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세력이나 재물을 의지하는 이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제는 멸망케 할 때 어떤 일로 이제 멸망케 합니까? 죄인지는 알게 해야 되시겠지요. 죄인지 알게 되는 것이 여러분들이 듣는 이 변론 내용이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선인지를 무엇이 의고 불의인지를 알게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인간의 이론이 아니고 하나님의 예언서 계시록을 본문 그대로 이 시대에 맞는 말씀으로 전하는 것 자체가 바로 그 변론이고 마지막 심판의 경고의 말씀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너희들이 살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죽느냐를 이 변론 앞에 순종하면 살게 되고 이 변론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이게 마지막 경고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라도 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이 변론을 듣고 회개해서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 원죄자 문제를 다 해결시켜서 죄와 상관없는 되므로 새시대의 축복도 주고 변화승천하여 예수님을 공중전에 빼는 그런 영광도 주려고 하는데 인간 종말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세상에 부귀영화만 관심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자들 하나님이 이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때 사회는 어떤 사회가 되느냐? 사 절 오 절입니다. 그가 또 아이들로 그들의 방백을 삼으시며 적자들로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더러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그래서 이때가 아주 영적으로 부패하고 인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이 돼서 아주 인심이 약화가 됐는데 이때 지도자들은 또 어떻다는 겁니까? 아주 어리석다 이 말이거든요. 어린애와 같고 전매 같은 자들이 이 정권과 기업권을 잡고 있다 이 말이거든요. 하느님 보시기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 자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합니까? 그러니까 불의한 일을 많이 하니까 세상은 점점 점점 다스리기가 어려운 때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 하는 정책마다 인간이 나라가 망할 짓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게 교권이나 정권이 지금 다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부패한 사람을 이제 하느님이 주관해 주지 않으면 인심악화가 돼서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까? 의열에도 없는 것 같고 지휘구에도 없는 것 같고 군대까지도 그렇죠. 이것이 다 예, 이거는 세상 자체가 지금 혼란하고 아주 이러한 불의한 정권과 교권이 나타나므로 이렇게 아주 혼란해서 인, 인심을 수습할 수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될 때가 심판 때인데 특별히 이제 언, 언제 뭐를 얘기하느냐? 공산당을, 공산당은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앞잡인데 공산당을 좋아하고 협상하고 이것이 음녀 정권이거든요. 또 공산당을 좋아하고 또 공산당과 협상한 데다가 더블유씨를 용납하는 것이 이게 음녀 교권이거든요.
이런 시대가 되면 이게 하나님의 심판때라 이 말입니다. 근데 최근에 한국이 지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천십삼 년도인가 그렇죠. 부산에서 더블유씨 때에도 아주 환영하게 대대적으로 열었거든요. 대형교회들이 거기 다 참석했거든요. 이거 엄청난 범죄거든요. 이런 범죄를 해놓고도 하나님 앞에 긍휼을 입을 줄 생각한다면 이거는 아주 잘못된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이 다 멸망이 와서 어느 정도까지 세상이 어려워지느냐. 그래서 용공협상자들이 나와서 이런 청왕성말 시대, 어렁지고 건장말 시대는 이게 심판때인데 인간으로서는 수습이 안 될 만큼 어려운 혼란한 사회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어쨌든 광화문 광장에 나가보면 얼마나 시끄럽고 혼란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각 이익단체, 각 종교단체가 자기네 이익만 주장하고 자기의 권리만 주장하고 자기네 고집만 주장하는 이런 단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한국이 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구체적으로 어떠냐? 육 절 칠 절입니다. 혹시 사람이 그 아비 집에서 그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너는 의복이 오히려 했으니 우리 관장이 되어 이 멸망을 네 수하에 두라 할 것이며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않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의 백성의 관장을 삼지 말라 하더라. 요거는 어떤 사회냐? 인간이 수습이 어려운 사회가 돼서 이 지혜로운 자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 정권과 교권에 나서지 않는다 이 말이거든요. 실제 그렇거든요. 이게 되지도 못한 자들이 잘난 체고 알지도 못하는 자들이 지식 있는 채 갖고 지금 정권 교권을 자리 잡은 거가 한국이거든요. 참으로 어리석은 거거든요. 뭐 학교 다닐 때 데모나하고 공부도 안 했던 사람들이 이 정권을 잡고 보니까 이런 사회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그래서 참으로 인격도 있고 지식도 갖추고 능력을 갖춘 자들은 지금 정권 교권에 나섭니까? 안 나섭니까? 실제 지혜로운 자들은 안 나서거든요. 이런 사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하늘 높은지 모르고 교만한 인간들이 아주 못되고 못 빼먹은 인간들이 지금 정권 교권 지도자에 있거든요. 이거 지도자들이 이렇게 됐다가 멸망이 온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인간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렇게 예언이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심판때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혼란한 이런 사회가 오니까 옳은 정치를 할 수 없는 때가 오는 거죠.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나라를 들어먹고 나를 망하게 하려는 이런 정책만 하는 이런 자들이 어떻게 민족의 지도자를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영적인 눈으로 보면 마귀의 세력이고 악의 세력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 이 시대의 장님과, 장님과 똑같은 것이고 그 악의 세력이 멸망할 때 다 같이 멸망하는 겁니다. 악의 세력이 뭡니까? 마귀의 세력이죠. 마귀 앞잡이가 누굽니까? 공산당이거든요. 어, 유물론, 무신론, 공산당이 이 마귀의 앞잡이고 마귀의 세력이고 거짓의 단체인데 그걸 좋아하고 그걸 협상을 하는 것이 이게 죄 중에 죄라 이 말이거든요. 그걸 알지 못하다가 다 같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럴 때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이제 심판기가 오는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이거든요. 팔 절 구 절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스려서 그 영광을 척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스스로 증거하며 그 죄를 발표하고 숨기지 아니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이것은 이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의 언어와 행위가 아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아주 그 말 자체가 교만하고 아주 못된 말을 하고 또 죄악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노골화시키거든요. 자기들이 죄, 죄 지은 거는 전혀 죄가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고 남의 조그만 티끌만한 죄는 심수봉대 갖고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이 지금 정죄하는 재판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런 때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들의 죄인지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더 죄를 져놓고 남의 죄만 이게 어 정죄하는 이런 세상이 됐거든요. 이런 때 하나님이 그냥 둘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 보면 그렇게 아주 이제 그래서 다 멸망할 수 없는, 밖에 없는 이런 세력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정상적인 판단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아주 이 정상적입니까? 참으로 제 눈에는 한심하게 그지없는데 모든 것을 거꾸로 하고 있거든요. 거꾸로. 이게 망할 짓만 하고 나라를 공산당에 바치는 짓만 하고 있거든요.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용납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한 번에 다 죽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심판때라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면 그렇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참된 종의 진리는 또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진리를 외치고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고 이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눈물 고통 질병 없는 아름다운 천년왕국이 오고 에덴동산이 회복된데도 그 말씀들은 이 정권 교권은 다 듣지 않거든요. 수없이 외치고 수없이 변론해도 이거에는 관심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멸망하는데 하나님의 마지막 하나님의 수단을 쓰는 것이 이제 여기 나와 있죠. 물론 이 말씀을 또 어떻게 얘기를 했느냐. 스가랴 이 장 팔 절에도 또 눈동자를 이게 범한다 그랬거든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를 노력한 열국으로 영광으로 하여 나를 보내셨나니 무릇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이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참된 시온의 함을 나타나서 하나님의 진리의 참된 일을 세계 진리를 진리하는데 이걸 거부하고 이걸 핍박하는 자들이 바로 영광을 촉법한 거거든요.
아무리 인내심이 많더라도 눈동자를 건드리는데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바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자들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을 전하지 않고 오히려 쫓아내고 오히려 핍박하고 비방하고 그러죠. 결국에 하나님이 망할 짓을 하는 자들이다. 하나님이 참을 수 없는 순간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심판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심판이 올 때 하나님 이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라 말하기를 그들은 그 행의 열매를 먹을 것이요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화가 있을 것은 그 손으로 행한 대로 보응을 받을 것임이라. 그래서 의인은 의인의 열매를 먹게 되고 악인은 악인대로 보응을 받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복받을 자와 이제 화받을 자, 이것이 지금 갈라지는 시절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정한 때가 되면 우리가 추수하는 것이 알곡과 쭉정으로 불갑을 갈라질 때가 오죠. 이제 가을이 임박해서 이제 가을이 이제 저, 저, 접어 들어가면 이제 어떤 뜻 이게 알곡인지 쭉정인지 밀과 가라지를 다 이제는 나눠질 수밖에 없죠. 인간들이 그런 형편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밀은 의인들이고 가라지는 악인들인데 다 열매를 나타나서 이제는 다 누가 이게 옳은 자고 누가 그른 자인지를 다 알게 해서 심판받을 자와 복받을 자를 구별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럴 때가 지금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어떻게 또 정확히 예언하느냐. 십이 절이죠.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관할하는 자는 부녀라. 나의 백성이여 너의 인도자가 너를 유혹하여 너의 다닐 길을 해입하느니라. 한국의 남북한 지도자들이 아주 악한 길로 해서 멸망한 길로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뜻했거든요. 이것은 이 성경적으로 이 말씀을 의미하는 거 보면 이게 박근혜 정권과 또 김정은 정권과 문재인 정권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최근 이, 삼 년간 되어진 일들이 이 일들이 되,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북방의 이제 이러한 지도자는 아이 같죠. 어, 세상적으로 김정은이 얼마나 어린, 어린 자입니까? 이런 자죠. 또 한국에는 또 부녀자들이라 그런 얘기를 했죠. 여자 대통령이 나타나고 나온 다음에는 이제 세상에 심판이고 통일 온다고 이방 종교에서도 그렇게 비결서에도 예언을 하는데 이게 그때가 이게 맞긴 맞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에 얼마나 혼란한 세상이 됐습니까? 혼란한 세상이 됐는데 또 이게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그 이사야 육 장에도 이걸 예언을 했거든요. 이사야 육 장에도 보면 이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이제 멸망의 길로만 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 좀 보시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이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귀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 거 아니라. 이게 다 멸망이 올 때까지 전혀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마귀의 도구가 돼서 눈먼 자와 귀머거리한 자가 돼서 다 멸망이 온다는 건데요. 여기 보면 뭐라 그러느냐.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대답하되 이 성읍들은 황폐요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겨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심판의 현장에서 완전히 황폐되는 때까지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때는 아주 남을 만한 의인이 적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오히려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킴을 받을 것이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십분의 일도 못 남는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의롭고 바르게 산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다. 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씨를 남겨서 이게 씨로 아름다운 새 시대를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닌 심판이거든요. 그런 형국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이게 뭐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이게 심판 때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이제는 지도자들이 이렇게 악한 짓을 할 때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하는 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자, 보시죠. 여호와께서 변론에 일어나시며 백성을 심판하라고 서시도다. 그래서 지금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시는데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는 겁니다. 왜 일어나신다 그랬죠? 변론하러 일어나신다 그랬죠? 왜요? 변론하고 난 다음에는 변론대로 심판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참 중요한데 이거를 아는 자들이 있겠습니까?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언을 했느냐. 성경에 구체적으로 이것을 다 예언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럼 몇 군데만 제가 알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먼저 이제 어떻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냐. 스가랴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이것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무릇 혈기 있는 자들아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제단과 성전이 있다 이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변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대행자가 돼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할 수 있는 말세의 대명자가 나타나서 이 변론을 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걸 구체적으로 여러 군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면 다 아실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이 언제 일어나시나 또 보시죠.
그러니까 스바냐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 중에서 거하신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을 행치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간단없이 자기 공의를 나타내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아침마다 간단없이 자기 공의를 나타낸다 그랬죠. 아침마다 이 변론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시죠? 이게 하나님의 일어나서 변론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수치를 당할 자들은 이걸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성경이 수도 없이 여러 군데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씀대로 지금 되어가는 때가 지금인데요. 그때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도 뭐라 그랬느냐 한번 보시죠. 주께서 여호와께서 학자를 내게 주사 주로 나로 궁핍한 자들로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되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를 듣게 하시고 하시도다 그랬죠. 그래서 이 복받을 자들, 하나님의 말씀의 사명자가 될 자들은 아침마다 깨우, 깨우치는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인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해서 이 변론대로 순종을 하면 복을 받고 순종치 않으면 멸망을 환난 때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거는 여러 군데 말씀이 나오는데 미가서 일 장 이 절에도 얘는 잘 들으라 그랬는데 아침마다 아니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그렇게 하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성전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제가 이 변론을 말씀드리면 유튜브를 통하여 전 세계의 의인들은 다 들을 수가 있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성경 말씀으로 좀 되어지는 때가 왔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에도 여호와께서 성전에 계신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멀리 있는 저 무궁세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 영혼에 대해서 변론을 이 땅에 내려온다 그랬는데 이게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의 변론을 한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 말씀이 뭐냐? 예언서 계시록이 여호와 말씀이거든요. 예언서 말 계시록을 본문 그대로 변론해서 이 변론에 순종하면 살게 되고 변론에 순종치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것이거든요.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이제 얘기를 해놨습니까? 이사 일 장 십팔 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거기 어떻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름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지렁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왜 하나님은 자꾸 이렇게 일어나서 변론을 들으라 그러고 잘 듣고 순종해라 그럽니까? 이 변론을 듣고 순종하고 회개하면 원죄 잡은 자를 해결시켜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변을 승천하는 신의 영접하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너희들은 칼에 기근과 염병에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심판되는 겁니다. 이건 날이 아주 문, 문 앞에 다가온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난하고 네, 어렵고 해서 낭망하지 말고 의롭고 경건하게 진리 말씀에 순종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할 것이고, 아무리 돈이 많고 세력이 많고 아무리 물질이 풍부하더라도 진리 앞에 순종 잘하면 이제 멸망할 때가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낭망하지 마시고 진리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한다면 다 복을 받게 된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심판의 변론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 변론을 전하고 난 다음에는 이 변론대로 심판을 한다. 이것이 삼 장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언서 계시록을 반드시 알아야 이제는 될 때가 됐고, 예언서 계시록을 알고 있어야 재림주를 영접하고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만 원죄자 문제를 해결시켜서 이제는 죽지 않는 그런 복락을 누리게 된다. 자손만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러니까 이 변론을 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근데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됩니까? 아주 화려하고 복잡한 세상인데 아주 치장을 많이 하고 아주 사치한 세상이 된다는 거거든요. 이런 자들이 멸망이 온다. 지금 그런 세상이죠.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장로들과 방백들을 국문하시되 포도를 삼킨 자는 너희는 가난한 자에게 탈, 탈취한 물건을 너희 집에 있도다. 어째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베틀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가 내게 말하였노니라 하시니라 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죽거리며 행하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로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의 장식한 발목 고리와 머리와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걸이와 발목고리와 면박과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악과 호심부와 지환과 코고리와 예복의 겉옷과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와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을 대신하고 느꼬니들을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긁은 베옷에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자자한 흔적이 고운 얼굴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 장정은 칼에 너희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읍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그 시온은 황무하여 땅에 앉으리라. 이게 어려운 말이 아니거든요. 온 세상에 지금 사람들이 다 얼마나 치장을 많이 하고 화려하게 하고 다닙니까? 이것이 다 소용없다 이 말이죠. 이런 자들은 멸망이 온다 이 말입니다. 또 가난한 자를 탈취하고 또 가난한 자를 핍박해서 양떼 피를 빨아먹는 이런 욕심 많은 교권자들도 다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환난과정이면 다 썩어서 이제는 썩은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환란을 앞둔 세상이 지금 그런 세상인데 웰빙과 웰다잉이니 아주 먹고 마시고 여행 다니고 노는 거, 이것이 지금 세상 풍조죠. 이렇게 이렇게 화려하게 그런 일하는 것이 나중에 다 썩은 냄새만 맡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심판 환란 재앙 아래 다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날들을 얼마나 정확하게 예언을 했습니까? 그래서 세상 물질에 이렇게 아주 화려한 사치를 따르다가 이제는 권력에 치하여 살다가 다 멸망을 당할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가난한 자들을 아주 예, 핍박하고 또 가난한 것을 다 빼앗는 그런 형국이 되거든요. 지금 교회도 그렇죠. 그 헌금이나 많이 바쳐야 좋아하는 이런 형국이 됐으니까 그와 똑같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때가 심판인데 이때 심판받을 때 다 멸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난하고 비록 어렵더라도 이 영광의 새나라가 된다는 것이 이사야 육십 장 내용이거든요. 이 변론이 나가서 전삼남에 들어가면 열방의 재물이 온 세상에서 오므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영화롭게 한다고 이사야 육십 장에 말씀하셨거든요. 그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게 가난하더라도 공의롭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살 길이 열린다 이 말입니다. 이때같이 음란부패 사치 타락하고 우상숭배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면 이 공산당 망할 때 같이 망한다 이 말입니다. 이걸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얼마나 이, 삼 년 동안에 한국의 상황과 이게 정확하게 맞습니까? 이게 지금 그때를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호화롭게 살다가 교만하고 사치하게 살다가 음란하고 부패하게 살다가 다 하루아침에 멸망당할 환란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각성받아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이제는 이 말씀대로 순종해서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왕권의 축복을 누리는 때라는 것을 여러분이 각성받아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부패한 것은 소위 하나님의 공경하는 사람들이 이 그, 이렇게 부패되므로 심판날에 절대로 시온을 용서할 수 없다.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어나서 변론하게 되는데 이 변론에 순종하면 마지막에 회개하면 살게 되고 이 변론에 순종치 않으면 멸망이 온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사랑의 경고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읽고 듣고 지켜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 왕권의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